의뢰편지 리셋이 되잖아요. 그래서 파괴라는 게 나올 때가 있어요. 파괴라는 게 나올 때 일단 프리셋을 요 돼지 트러플이랑 헤이즐넛을 해놓고 편지지는 아무거나 시작하고 바로 뛰어서 앞쪽은 그냥 편하게 그냥 착지, 평타 쓰고 착지, 바로 이제 헤이즐넛 불러주고 장치 쪽으로 달리기 막아주고요. 그리고 A만 잡으면 돼요. 보시면 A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냥 얘는 잡아. 그리고 이제 다시 장치로 뛰어. 그리고 돼지 한번 풀어줘요. 지속시간 딸 때가 있거든요. 풀고 확인 해주고 다시 돼지 타. 다시 돌진, 평타 평타, 철수 쪽으로 달리기. 그래서 점프 점프 공격 한 다음에 철수 포인트. 여러분도 의뢰에서 파괴 나올 때 이렇게 하시면 편하게 노가다 하실 수 있습니다.